오늘은 backless 되어 있는 니트를 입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나시를 좀 포인트로 줘봤어요. 아주 시원하게. 그리고 니트는 이렇게 이거 네이비색 backless 니트 입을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런 느낌? 저는 backless 되어 있는 옷들을 진짜 좋아하는 편이라서 엄청 마음에 드는데 이게 니트 자체는 조금 약한 느낌이어가지고 많이 입지는 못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전 아주 만족. 이런 약간 빈티지한 느낌 벨트로 포인트. 이거 캉캉 스커트는 활용도가 진짜 높아가지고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여름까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강추 제품입니다. 가방은 이거 코이소다 들어주면 찰떡일 것 같아요.
아니 왜? 나 지금 덜컹덜컹거려 지금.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오늘은 좀 캐주얼하게 이거 흰색 티에 오브 청반바지 이거 입을게요. 오, 청바지. 이런 느낌. 이거 작년부터 되게 잘 입고 다녔던 오브 반바지인데 핏이 되게 예뻐가지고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하트랑 맞춰가지고 양말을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좀 줄게요.
뭔가 이 빨간색에 맞춰가지고 입술도 좀 빨간 립으로 바르고 싶긴 한데 저는 이상하게 빨간색 립이 엄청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한번. 어떤가요? 뭔가 좀 이상한데? 9,900원부터. 헐, 개 귀여운데, 미친.
그니까.
너무 귀엽다. 아, 어떡해. 나 사 말아.
왜 그래?
아, 미쳤네.
귀여워. 어떻게 딱 이렇게 입혀놨냐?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나 봐. 너무 자신 있게 했는데, 오.
이렇게 좀 오프숄더 형식으로 되어 있는 티셔츠 입어줄게요.
이렇게 여기에 좀 주름이 이렇게 잡히는 제품인데 사실 이게 그렇게 막 예쁘게 잡히는 것 같진 않아요. 아무튼 이렇게 입어주고 그리고 오늘은 outer가 포인트인데 이 가죽 자켓이랑 이거 치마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몸에 되게 핏되는 크롭 가죽 자켓이에요. 아까 방금 입었던 그 검정색 티셔츠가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걸로 다시 바꿔서 입어줬습니다. 오프숄더. 이거 입고 이거 자켓 입을게요.
네, 근데 닦아야 돼. 깨끗이 닦아야 돼. 많이 더러워요. 아까. 물 있어야지 닦고.
근데 이게 원래 평소에 있었는데
갈라면.
짠! 고생했어 얘들아. 2시간 웨이팅. <laughs> 미친 것 같아. 좋았어. 야, 이거 떼지도 않고 급해가지고 일단. 아, 진짜. 얘들아, 약간 나 좀 혼이 많이 나갔거든? <laughs>
어, 야, 진짜 나갈만해.
너무 힘들다 여기.
맛있지?
맛있네. 아, 뭐해?
야, 나 너무 궁금하지 않냐?
80년에 들어오면 지금 해?
아니, 오늘 올라왔어. 아, 나 마지막에 너무 궁금해.
아니, 집 가서 보라고.
나 마지막에 왜 이렇게 궁금하지? 이거 다음이 마지막 편이거든?
이거 다요?
어,
나는 그냥 결과만 보면 장땡.
응, 나도.
그 과정을 보고 싶지가 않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맞아.
짠. 이렇게 좀 오늘은 귀여운 반팔티를 입어보려고요. 바지도 호다닥 갈아입어주고, 요거 상의는 여기 옆에 이렇게 지퍼 있어가지고 조금 입고 벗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입고 이렇게만 입으면 조금 심심하니까 이거 플리츠 스커트를 위에 또 입어주려고요.
약간 된장 맛?
잠깐만요. 네. 됐어요. 다 됐어요. 오케이.
근데 나는 에바일 거라 생각했거든. 진짜 진짜 꿀처럼 먹지도 않네.